어렵다 이거 어려워 이거 기억하면 진짜 너 진짜 천재인 거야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잠 봐봐, 근데 손 진짜 좋아. 말다. 오. 그렇지. 지금 다시 눌러봐. 방금 자리. 모르는데요? 그렇지. 이걸 이걸 기억하는 거야. 나알알것 같아. 밑에고 이거 옆에. 지그재그를 생각해. 지그재그 지그재그를 생각해. 주카 안에서 이렇게 지그재그를 생각해. 아, 오케이 알것 같아. 떼고 떼고 밑에 하나 밑에 그렇지. 여기는 말고 <목소리> 아면 정말 기초 단계 기타 연주곡이 있나요? 아, 기타 연주. 네. 지금 아까 한 거. 아저 기타 저 기, 기초 아니에요. <laughs> <laughs> 야어지나너 춤춰 잘잖아. 기초가 중요한 거야. 아 기초 아니었어. <laughs> <그만하고> 알잖아. <laughs> 그 다음에, 예. 그, 음, 라뭐되어 있는지, 말하겠지만, 너무 보고 싶어서, 이렇게 노래를 해요, 러분여러 나의 사랑에를, 뭐라, 예. 뭐 싶어, 뭐